네, 안녕하세요. 빨자입니다. 네, 그 스타벅스 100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트를 던질 거고요. 한 1600명 정도 응모를 해가지고 되게 많죠. 네, 보통 한 100명, 200명 했는데 핸드폰 앞자리 두 자리로 추첨을 하겠습니다. 앞자리 맨 핸드폰 중간 앞자리 2번부터 9번까지 자르면은 한 200명 정도 추려질 거고, 그 다음에 네, 중간 두 번째 자리는 0에서 4, 5에서 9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. 그러면 한 100명 정도 추려질 건데 스타벅스가 남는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른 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. 모자란다 그러면은 네, 번호를 네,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모자란다 그러면은 네, 웬만하면 보내드리는데 너무 많이 차이 난다 그러면 임의로 제가 100명을 추릴 거고요. 핸드폰 앞자리 첫 번째 자리 네, 추첨하겠습니다. 네, 연습을 한번 던져볼까요? 네, 연습으로. 이건 아니고 밑에 2, 3, 4, 5, 6, 7, 8, 9 그 안에 들어가야 되죠. 네, 이렇게 되면은 8번이 조금 닿았죠. 아주 미세하게. 네, 그럼 8번이 당첨되는 건데 이건 연습이기 때문에 자, 첫 번째 자리 진짜 추첨합니다. 네, 던져보는 걸로. 네, 9번이 될 뻔했는데 6번 핸드폰 앞자리가 네, 6번인 분들 일단은 6번이고 두 번째 자리 네, 추첨하겠습니다. 두 번째 자리 네, 두 번째 자리 <laughs> 네, 잘 던져야 되는데 이것도 검은 선에 무조건 닿아야지 되는 걸로. 0, 4 네, 0번부터 4번까지 두 번째 자리가 0에서부터 4번인 분들 010, 60이나 61, 62, 63, 64까지 시작되는 번호들 네, 다 당첨된 걸로 네, 하고 기프트콘은 네, 주말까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주중에 뭔가 이렇게 자윈이 많은지. 네, 엑셀을 확인해 봤더니 네, 6에 602에서부터 64까지 번호가 네, 74명이네요. 26명 나머지 분들은 제가 임의로 해서 주말 전까지, 네, 주말까지, 네, 이번 주 주말까지 네, 기프트콘을 이 핸드폰 문자로 네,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리스트는 정리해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